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이루시고자 예루살렘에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신 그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백성들은 호산나 외칩니다. 그런데 그 외침의 이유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고 자기들이 원하는 그 메시아, 자기들이 바라는 것을 이루어줄 메시아를 맞이하면서 호산나 외쳤거든요. 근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주님이 가시면 저 폭정하던 헤롯 가문을 다 멸하시고 이 나라를 지배하던 로마를 멸하셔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세계를 이 땅에 이루실 줄 알았는데 주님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질질 끌려다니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포기하고 누구를 놓아주라? 바라바를 놓아주라. 그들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와 뜻을 몰랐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첫 번째 외치신 탄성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할렐루야. 때가 찼다는 거예요. 누구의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때. 하나님의 시간이 찼고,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관심이었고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사람들은 자기가 의를 행하고 착한 일을 행하고 덕을 쌓고 공을 쌓아서 구원받는 줄 알지만 주님은 그런 구원을 말씀하지 않으세요. 회개하고 뭐하라? 복음, 십자가의 은혜를 뭐하라? 믿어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구원을 외치셨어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구원을 주님의 온 삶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따르고 믿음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아, 하나님의 때가 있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구나. 이거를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게 뭐예요? 그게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자마자 제일 먼저 찾아온 게 누구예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려 기도하셨잖아요. 그리고 기도가 끝날 때쯤에 누가 찾아와요? 마귀가 찾아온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결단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갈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내가 헌신하려고 할 때 꼭 누가 찾아와요? 마귀가 찾아온다니까요. 나를 흔들어요. 아니, 예수님도 와서 흔드는 마귀가 내가 뭐라고 안 흔들겠어요. 그쵸? 더 많이 흔들죠. 그때 그 마귀가 와서 한 짓이 뭐예요? 돌로 떡을 만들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영원한 것, 저 하나님의 나라에 신경 쓰지 말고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를 더 집중하고 살아라. 현실의 문제에 떡이 생기면 다 되는 거 아니냐. 내 육신이 평안하고 행복하면 되는 것이지 무슨 거기에 몰입하고 살아라 이거예요. 그게 마귀 유혹이라니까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죽지 않고 살리면 너를 뭐하리라? 사람들이 너를 신으로 받들리라. 너를 높이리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건 너 생각하지 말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누구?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칭찬받고 사람에게 영광받고 살아가는 것, 너 그 길 걸어라 하고 마귀가 유혹하는 거예요. 세 번째, 마귀가 자기한테 뭐하라 그래요? 절하라. 그럼 다 줄게. 이 말은 뭐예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사후세계 생각하지 말고 지금이 이 세계 현실에 만족하고 현실이 전부인 것 알고 살아가라. 이게 마귀 유혹이라니까요. 그럼 성경 읽다 보면 말세가 되면 하나님보다 누굴 더 사랑해요? 자기를 더 사랑한대요. 말세가 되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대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대요. 말세가 되면 천국이 없다고 말한대요. 천국이 없으니까 누구도 없어요? 하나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없고 천국도 없으니까 뭐도 없는 거예요? 심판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세상 사람들의 논리예요. 마귀는요, 하나님도 없으니까 심판도 없고, 심판도 없으니까 저 천국도 없고, 오로지 뭐예요? 이 세상의 전부니까 이 세상에 올인하고 이 세상에서 행복하고 이 세상에서 누리고 마음껏 살아라. 그러면 끝이다. 끝이 없으니까 죽음도 없고 사망도 없고, 사망하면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니까 뭘 이렇게 걱정하고 살아가느냐. 그저 내가 오늘 살아가는 현실에 만족하고 행복하면 되지. 이렇게 만드는 게 누구의 유혹이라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유혹이고, 이 유혹이 점점점 커질 때가 바로 뭐가 된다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인자 앞에 설 때, 그러니까 우리는 인자 앞에 서는 걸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내가 분명히 주님이 십자가를 맞이하게 될 때 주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셨다는 것은 주님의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생각이 있었어요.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뭐하게 하옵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게 주님의 뜻이었어요.
아, 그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 이게 보통 일입니까? 그 고통, 그 아픔, 그 버림, 그 비난, 그 멸시, 천대, 그 조롱, 그 어떻게 감당해요? 주님, 아버지 할 수만 있거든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게 주님의 뜻이었어요. 주님도 이거 원치 않았어요. 그런데 누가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자 자기 아들을 죽여서까지 인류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앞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할렐루야. 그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주님 앞에 서도록, 나도 언젠가 주님 앞에 설 때가 있는데 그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를 오늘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그렇죠? 다 함께 우리 36절 말씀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너희가 인자 앞에 설 때가 있다. 그날을 기억하고 살아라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날을 인자 앞에 서도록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까? 첫 번째 따라하실까요? 시대를 분별해야 합니다. 하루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어요. 꿈을 꾸고 난 뒤 하도 희한한 꿈을 꿨는데 꿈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박사들을 불러요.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꾼 꿈이 무엇인지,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내라. 아, 꿈이 뭐라고 얘기하지, 해석을 해주지. 꿈도 내용도 모르는데 내가 그 꿈이 기억이 안 나니까 그 꿈이 무엇인지 알아내고, 그렇죠. 아, 이런 답답한 일이 어디 있어요. 이거 알아내지 못하면 이 나라에 있는 모든 박사 수사를 다 멸해버리겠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다니엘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다 뭐예요? 박사였거든요. 자기들도 죽게 생긴 거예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다니엘이 왕을 찾아가요. 왕에게 호소를 해요. 왕이시여, 시간을 주옵소서. 이 일은 신묘막측한 일이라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 아뢰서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 그것이 의미하는 가 무엇인지를 제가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 여쭙고 응답을 받으면 당신께 아뢰일 테니까 나에게 시간을 주옵소서 라고 다니엘이 호소하거든요. 그래, 내가 시간을 주면 한번 해봐라. 다니엘이 하나님께 아뢰잖아요. 그 꿈을 보여주시잖아요. 큰 신상에 섰는데 머리는 뭐예요? 금이에요. 가슴은 뭐예요? 은이에요. 이 배와 넓적다리는 동이에요. 종아리는 철이에요. 발은 철과 진흙이 섞여 있어요. 하나님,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 시대를 상징하는 거라고. 머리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을 상징하는 것이고, 가슴은 뭐예요?
은이잖아요. 메대 파사 제국, 바벨론을 이어가는 페르시아 제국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배와 넓적다리 놋은 헬라 시대, 알렉산더 제왕이 세웠던 헬라 시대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종아리 철은 로마 시대를 상징하는 거고, 로마 시대가 끝나면 전 세계가 분열되어서 발과 발가락 같은 분열의 시대라고 해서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시대가 올 것이고, 그 시대의 마지막이 되면 갑자기 산돌이 날라와서, 뜨인 돌이 날라와서 이 신상의 발을 부셔뜨렸더니 신상이 넘어지면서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새로운 세상이 산돌이 가득한 하나님이 통치하는 시대가 도리함을 풀어주고 있잖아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그 앞에 20절로부터 28절까지 말세가 되면 이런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말세가 되면 크게 세 가지가 있대요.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치고요. 지진이 있겠고요. 기근이 있겠고요. 온역이 있대요. 여러분, 최근 10년간의 지진이요, 최근 100년의 지진보다 10배가 더 많이 일어난대요. 진도 6 이상의 지진이 환태평양 조산대 일대의 모든 이 화산 활동과 지진 활동이요, 100년 전보다 몇 배요? 10배가. 우리나라도요, 저 백두산이 언제 터질지 몰라요. 울릉도의 성인봉이 언제 폭발할지 몰라요. 일본이 공식적으로 발표했잖아요. 난카이 대지진이 몇 년 안에 일어날 것이다? 네, 뉴스 안 보세요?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거예요. 진도 9 이상의 난카이 대지진이 30년 안에, 오늘 일어나도 당장 일어날 지진이 30년 안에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지진이 일어나면 최소한 일어나는 즉시 몇 명이 죽을 것이다? 30만 명 이상이 즉각 즉사할 것이다. 이 무시무시한 발표를 일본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지진이 있어요. 온 세계가요, 기상 이후로 기근이 이를 말할 수 없어요. 앞으로는요, 이 전쟁 무기가 무기가 아니에요. 뭐가 무기가 돼요? 식량이 무기가 돼요. 식량. 우리나라도요, 아직까지도 쌀 수입 안 하면 안 되는 나라로 돼버렸거든요. 이제는. 심각합니다. 기근, 온역, 온역이 뭐예요? 전염병이잖아요. 우리가 몇 년 동안 3년 넘게 코로나 팬데믹으로 얼마나 고생했어요. 또 이보다 더 무서운 전염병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어요? 이 세상이 이렇습니다. 이런 시대를 보면 뭐 해야 돼요? 아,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깨닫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내 인생의 개인적인 종말도 준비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을 오랫동안 배웠는데 제가 처음 뵀을 때보다 이제 어디 갈 날이 더 가까워오셨어요? 천국 갈 날이 가까웠어요. 그거 잊지 마세요. 나도 이제 천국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준비하고 사세요. 이게 시대를 분별하는 거예요. 이거 없이 살면 망해요. 두 번째 따라 하시겠습니다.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34절 35절 말씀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마노아의 아들 삼손이 있습니다. 아들을 낳지 못하니까 마노아 부부가 가서 하나님께 아뢰어서 아들 주시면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드린 거룩한 자로 살게 하겠습니다. 그 입에 독주를 대지 아니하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삶을 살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키웠더니 이 삼손이 장성한 다음에 거룩한 멀리하고 뭐예요? 자기 육욕에 이끌려서, 욕정에 이끌려서 어떻게 사사가 이방 여인과 결혼해요. 그렇죠? 이방 여인을 취하기도 하고 끝내는 누구의 꾀임에 빠져서 이 들릴라라는 여인의 꾀임에 빠져서, 들릴라는 뭐에 빠져서? 돈을 준다고 그러니까. 그렇죠? 세상이 그래요. 그의 말로가 어땠습니까? 비참했잖아요. 두 눈이 뽑히고. 하나님 내게 마지막 힘을 더해 주시면 저 이방 신앙을 섬기는 다곤 신당을 내가 무너뜨리겠습니다. 그가 다곤 신당을 지탱한 두 기둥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그날의 죽은 자가 엄청났잖아요. 그도 그날 죽임을 당하고 말잖아요. 여러분, 거룩하게 살아갈 자가 비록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기는 했지만 그의 역사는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역사보다 누구의 역사? 자기 욕정에 이끌려 살아가는 헛된 삶을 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조심하지 않았으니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말세가 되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이 마음이 둔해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마음이 살찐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마음이 꽉 차 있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이 세 가지가 꽉 차 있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의 첫 번째가 방탕함이에요. 방탕함이란 첫 번째는 뭐냐면 자기가 마땅히 할 일을 하지 않는 게 방탕이에요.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엉뚱한 일을 벌이는 게 방탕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것을 잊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왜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로운 청지기가 됐는지 아세요? 그가 불의한 재물로 이웃에게 뭐예요? 선을 베풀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내가 주인 앞에서 뭐 할 때가 있는데, 셈할 때가 있는데 그걸 잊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혜로운 겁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 있음을 분명히 잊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잊고 살면 뭐예요? 심판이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잖아요. 이게 방탕하는 거예요. 세 번째, 자기 욕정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성경은 방탕이라고 말해요. 두 번째, 술 취하지 말래요. 여러분, 아이 목사님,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가나의 집에서 포도주를 물로 포도주도 만드셨는데 왜 술도 먹지 말라고 합니까? 여러분, 술은요, 술보다 좋은 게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술 먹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돼요? 안 좋아. 제가 종종 그래요. 약으로 쓸 때는 제가 허락을 해요. 그렇지 않으면 술 드시지 마세요. 성경에 보면 술은 뭐하지도 말라? 쳐다보지도 말라 했어요. 여러분이 술 취하지 말라는 건 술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술을 통해서 대리 만족을 누리는 거예요. 술을 통해서 힘을 얻는 거예요. 술을 통해서 그것이 행복이냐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술 취함이에요. 그게 중독이에요. 돈에 중독되고 세상 명예에 중독되어지고 세상의 전부인 양 살아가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것, 이게 술 취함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세상의 염려입니다. 왜 염려하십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잊지 않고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세상의 염려를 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가 너희 마음을 꽉 채워서 그것이 젖이 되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헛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주님께서 경종을 울려주신 말씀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평강의 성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스스로 조심해서 주 앞에 서는 그날을 준비하는 자, 이 아침에 우리 모두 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함께 36절 말씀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아멘. 깨어 있는 방법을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뭐 하라고요? 기도하면 깨어 있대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셨습니다. 여기서 첫째는 기도하지 않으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시험에 든다는 거예요. 시험이 있으십니까? 염려하십니까? 걱정하십니까? 왜 시험이 온다고요? 뭐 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란 무엇입니까? 어릴 때, 초신자일 땐 기도 하나님께 구하는 건지 알았어요. 당연히 그것도 맞아요. 하나님께 구하라 하셨으니까 구해야 돼요. 그런데 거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기도 생활을 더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내 생각을 주님께 아뢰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이 나에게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가 사라져요? 전에는 내 것밖에 못 봐가지고 막 전전긍긍하고 막 안타까워하고 괴로워하고 시험에 들었는데 기도하니까 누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가득 차요. 그럼 뭐가 없어져요? 걱정이 없어져요. 할렐루야. 염려가 안 돼요. 왜? 하나님이 하시는데 뭐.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이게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뭐가 와요? 시험이. 그러니까 시험 든 사람 보면 뭐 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면 시험이 물러갑니다. 그리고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있는 방법은 기도하는 거예요. 딴 거 없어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께 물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를 좀 다스려달라고, 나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 이게 기도잖아요. 깨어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마음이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는 말은 여러분이 하시면 안 돼요. 이건 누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시는 말씀이지 나를 합리화하고 내가 기도 안 하는 것을 정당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그래, 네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게 안 됐구나. 내가 너를 안다. 주님이 알아주시는 것이지. 기도하지 않으니까 가룟 유다가 누구를 팔아버려요? 예수님을 팔아버리잖아요. 성경 가서 보세요. 기도하지 않은 가룟 유다, 누가 마귀의 생각을 쑥 집어넣어요? 제가 좀 다까지 다 얘기해요. 마귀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쑥 집어넣잖아요. 뭐 하지 않는 가룟 유다에게? 기도하지 않는 가룟 유다, 자기 생각이 꽉 차 있고 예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시네, 예수님이 내가 바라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으시네, 그 마음을 딱 먹고 있으니까 기도하지 않으니까 누구랑 상관없이 살아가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가룟 유다에게 뭐예요? 예수님 팔 마음을 쑥 집어넣으니까 가룟 유다가 뭐예요? 주저하지도 않고 주님 팔아버리죠.
기도하지 않고 잠들었던 베드로가 어떤 꼴을 당합니까? 예수님 앞에서 뭐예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욕까지 해요. 참 못할 짓은 다 해요. 그 꼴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 저 녀석 기도하라 했더니 기도도 하지 않더니 끝내는 다 내 앞에서, 그렇죠. 예수님 바로 코앞에다 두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욕까지 하잖아요. 왜? 기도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시험에 들고 이렇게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면 나에게 응답하시고자 네 앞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유튜브에 이런 말씀하세요. 왜 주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지 아시냐고. 주님께서 쉬지 않고 응답해 주시려고. 할렐루야. 왜 주님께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는지 아냐고. 네가 기뻐하면 더 큰 기쁨을 주시려고. 왜 모든 일에 감사를 하는지 아시냐고. 내가 감사할 줄 알면 하나님께서 내게 더 큰 감사를 뭐 하시려고? 주시려고. 기도도 안 하고 감사도 안 하고 기뻐하지도 않고 징징 짜고 있으면 주님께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 주고 싶은 마음이 싹 가신다. 여러분, 어떻게 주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이 세상에 마지막에 가까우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보니까 야, 참 세상이 악해요. 그렇죠? 세상이 정말 악해요. 그러나 어둠이 깊어질수록 뭐가 가까워요? 아침이 밝아오듯이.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내가 주 앞에 서도록 이 시대를 분별하고 스스로 조심하고 항상 깨어 기도하기를 결단하는 자, 이 아침에 우리 모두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